상상 그 이상인데요.
후보 만나보시죠.
상상 그 이상. 첫 번째 후보입니다.
상상
누구야
그랬지야.
누가 또 생각
좋았어.
돌팔매.
없이 돌을 던지느냐.
너무 잘해. 좋은 득하다, 좋은 득.
무심코 당신은 던졌다지만 내 가슴은 멍이 들었네.
나온다, 나온다. 솔직 나온다.
땅땅땅 땅땅땅. 사실 이것도 할머니가 해주신 거예요.
진짜
이것도.
아, 진짜 포인트 안무까지?
할머니. 야, 우리 유일남 여사님이.
아, 야, 그래. 오유진 양은 미스트롯 쓰리를 통해서 한계가 없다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어,
무서웠어요. 우와.
두 번째 후보는요, 바로 정서주 양이 차지합니다.
아직도 나를 기다리나.
미쳤어.
감춰진 나를 보고 싶어.
엘피판 틀어놓은 것 같아.
햇살을 향해 피었는가.
세 번째 후보 누굽니까?
기다리다
상상 그 이상 세 번째 후보는 김소연 양입니다.
기다리다
감사합니다.
이대로 돌이 되어도
어우, 매 무대마다 정말 깜짝 놀라게 했던 김소연 양의 무대입니다.
오늘 밤 술 한잔에 취해서 당신의 눈동자에
본인의 틀을 계속 깼어요.
네.
취해서 나는 오케이 너도 오케이 은밀한 flirting이야.
자, 영광스러운 우리 후보들이 화면에 뜹니다. 어, 서주 양도 좀 지금 아, 이제는 받을 때가 됐는데 라는 표정이고요.
네.
자, 상상 그 이상상.
자, 그 이상.
상상 그 이상상은 누가 될지. 상상 그 이상상.
자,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오.
자, 과연 정서주, 오유진, 김소연 누굽니까?
자, 주인공 축하합니다. 유일남 여사님, 유일남 여사님. 유진.
네? 네, 뭐라고요?
유, 어, 아니, 움찔, 아니, 계속 기대하시는, 어, 손을 모으고, 예, 후보에 없는데도 계속 기대를 하셔가지고.
유일남 여사님 후보에 없었어요. 후보에 없. 어, 아, 기, 아, 기대하셔가지고. 예.
아, 고등학생이구나.
아니 지금 미스트롯 도전을 하면서
네.
네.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 불 돌리고 이렇게 할 적에
불도 들었지.
그때 놀랬죠?
정말 무서웠어요.
어, 그때 우리도 놀랬어.
연습할 때 유진아 머리카락 괜찮나? 얼굴 다 안 다쳤나?
그치, 이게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그, 네네 그게 정말 걱정됐었고 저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을 너무 발견을 많이 했어요.
네.
축하합니다.
그 기도가 통했을까요?
통했습니다.
네.
상상 그 이상의 주인공은 오유진!
네.
축하합니다. 오유진이 차지합니다.
자, 오유진 양은 가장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강단 있는 퍼포먼스와 춤, 노래 실력까지 모든 게 정말 그 상상 그 이상인 멤버였습니다.
네.
네, 먼저 제가 미스트롯을 하면서 어, 많은 상상도 못할 그런 퍼포먼스를 많이 했었는데 그 퍼포먼스 덕에 제가 상상 그 이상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아하이.
애시당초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아, 예.
항상 그 이상.
아, 상상 그 이상입니다, 정말.
역시 잘한다.
어? 상상 그 이상인데요.
후보 만나보시죠.
상상 그 이상 첫 번째 후보입니다.
상상
누구야
그치야.
누가 또 생각
좋았어.
돌팔매.
없이 돌을 던지느냐.
너무 잘해. 존드카다, 존드키.
무심코 당신은 던졌다지만 내 가슴은 멍이 들었네.
나온다, 나온다. 솔직 나온다.
땅땅땅 땅땅땅. 사실 이것도 할머니가 해주신 거예요.
아,
진짜
이것도.
아, 진짜 포인트 안무까지?
할머니. 야, 우리 유일남 여사님이.
아, 야, 그래. 오유진 양은 미스트롯 쓰리를 통해서 한계가 없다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어,
무서웠어요. 우와.
두 번째 후보는요, 바로 정서주 양이 차지합니다.
아직도 나를 기다리나 감춰진 나를 보고 싶어.
미쳤어. 엘피판 틀어놓은 것 같아.
햇살을 향해 피었는가.
세 번째 후보 누굽니까?
기다리다
상상 그 이상 세 번째 후보는 김소연 양입니다.
기다리다
감사합니다.
이대로 돌이 되어도
어우, 매 무대마다 정말 깜짝 놀라게 했던 김소연 양의 무대입니다.
오늘 밤 술 한잔에 취해서 당신의 눈동자에
본인의 틀을 계속 깼어요.
네.
취해서 나는 오케이 너도 오케이 은밀한 flirting이야.
자, 영광스러운 우리 후보들이 화면에 뜹니다. 어, 서주 양도 좀 지금 아, 이제는 받을 때가 됐는데 라는 표정이고요.
네.
자, 상상 그 이상상.
자, 그 이상.
상상 그 이상상은 누가 될지. 상상 그 이상상.
자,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오.
자, 과연 정서주, 오유진, 김소연 누굽니까?
자, 주인공 축하합니다. 유일남 여사님, 유일남 여사님. 유진.
네?
네, 뭐라고요?
유, 어, 아니, 움찔, 아니, 계속 기대하시는, 어, 손을 모으고, 예, 후보에 없는데도 계속 기대를 하셔가지고.
유일란 여사님 후보에 없었어요. 후보에 없. 어, 아, 기, 아, 기대하셔가지고. 예.
고등학생이구나.
아니 지금 미스트롯 도전을 하면서
네.
네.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 불 돌리고 이렇게 할 적에
불도 들었지.
그때 놀랬죠?
정말 무서웠어요.
어, 그때 우리도 놀랬어.
연습할 때 유진아 머리카락 괜찮나? 얼굴 다 안 다쳤나?
그치, 이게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그, 네네 그게 정말 걱정됐었고 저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을 너무 발견을 많이 했어요.
네. 축하합니다.
그 기도가 통했을까요?
통했습니다.
네.
상상 그 이상의 주인공은 오유진!
네.
축하합니다. 오유진이 차지합니다.
자, 오유진 양은 가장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강단 있는 퍼포먼스와 춤, 노래 실력까지 모든 게 정말 그 상상 그 이상인 멤버였습니다.
네.
네, 먼저 제가 미스트롯을 하면서 어, 많은 상상도 못할 그런 퍼포먼스를 많이 했었는데 그 퍼포먼스 덕에 저희가 상상 그 이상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아하이.
애시당초 외면할 것 못 본 채 돌아설 것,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아, 예.
항상 그 이상.
아, 상상 그 이상입니다. 정말.
상상 그 이상인데요.
후보 만나보시죠.
상상 그 이상 첫 번째 후보입니다.
상상
누구야
그렇지야.
누가 또 생각
좋았어.
돌팔매.
없이 돌을 던지느냐.
너무 잘해. 쫀득하다, 쫀득해.
무심코 당신은 던졌다지만 내 가슴은 멍이 들었네.
나온다, 나온다. 솔직 나온다.
땅땅땅 땅땅땅. 사실 이것도 할머니가 해주신 거예요.
아,
진짜
이것도.
아, 진짜 포인트 안무까지?
할머니, 야, 우리 유일남 여사님이.
아, 야, 네. 오유진 양은 미스트롯 쓰리를 통해서 한계가 없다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어,
무서웠어요. 우와.
두 번째 후보는요, 바로 정서주 양이 차지합니다.
아직도 나를 기다리나 감춰진 나를 보고 싶어.
미쳤어. 엘피판 틀어놓은 것 같아.
햇살을 향해 피었는가.
세 번째 후보 누굽니까?
기다리다
상상 그 이상 세 번째 후보는 김소연 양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대로 돌이 되어도
어우, 매 무대마다 정말 깜짝 놀라게 했던 김소연 양의 무대입니다.
오늘 밤 술 한잔에 취해서 당신의 눈동자에
본인의 틀을 계속 깼어요.
네.
취해서 나는 오케이 너도 오케이 은밀한 flirting이야.
자, 영광스러운 우리 후보들이 화면에 뜹니다. 어, 소주양도 좀 지금 아, 이제는 받을 때가 됐는데 라는 표정이고요.
네.
자, 상상 그 이상상.
자, 그 이상.
상상 그 이상상은 누가 될지. 상상 그 이상상.
자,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오.
자, 과연 정소주, 오유진, 김소연, 누굽니까?
자, 그 주인공 축하합니다. 유일남 여사님, 유일남 여사님. 유진.
네? 네, 뭐라고요?
유, 어, 아니, 움찔, 아니, 계속 기대하시는, 어, 손을 모으고, 예, 후보에 없는데도 계속 기대를 하셔가지고.
유일남 여사님 후보에 없었어요. 후보에 없. 어, 아, 기, 아, 기대하셔가지고. 예.
고등학생이구나.
아니 지금 미스트롯 도전을 하면서
네.
네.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 불 돌리고 이렇게 할 적에
불도 들었지.
그때 놀랬죠?
정말 무서웠어요.
어, 그때 우리도 놀랬어.
연습할 때 유진아 머리카락 괜찮나? 얼굴 다 안 다쳤나?
그치, 이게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그, 네네 그게 정말 걱정됐었고 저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을 너무 발견을 많이 했어요.
네. 축하합니다.
그 기도가 통했을까요?
통했습니다.
네.
상상 그 이상의 주인공은 오유진!
네.
축하합니다. 오유진이 차지합니다.
자, 오유진 양은 가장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강단 있는 퍼포먼스와 춤, 노래 실력까지 모든 게 정말 그 상상 그 이상인 멤버였습니다.
네.
네, 먼저 제가 미스트롯을 하면서 어, 많은 상상도 못할 그런 퍼포먼스를 많이 했었는데 그 퍼포먼스 덕에 저희가 상상 그 이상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아하이.
애시당초 외면할 것 못 본 채 돌아설 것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아, 예.
항상 그 이상.
아, 상상 그 이상입니다, 정말.
역시 잘한다. <laughs> 역시 상상 그 이상.